아니, 팀장은 왜 집에 안 가는 거야? 집에 가면 잔소리 들어서 그런가? 아, 집에 아무도 없지. 외로워서 그렇구나. 우리가 이해해 줍시다. 제가 알려드리는 거 하면서 시간 떼어 보시죠. 플리토라는 건데요. 번역기 어플이에요. 코스닥 상장 회사인가 봐요. 근데 이게 이 회사 맞나? 뭔 놈의 어플이 상장까지 했대? 아무래도 맞는 것 같긴 해요. 이름이 너무 똑같잖아. 아무튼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플리토 어플을 다운 받으시고요. 들어가면 이런 게 보일 텐데요. 번역이네요. 구글 번역기나 파파고랑 똑같은 것 같은데요. 한번 해볼게요. 퇴사연구소 구독 누르면 올해 돈 많이 번다. 구독 안 누르면 미워할 꼬양. 과연 할 꼬양을 알아들을 것인가? 영어로 번역해볼게요. 오, 제대로 되는 것 같네요. 오늘 새로운 사실 알았습니다. 퇴사연구소는 영어로 Retirement Research Institute입니다. 좀 있어 보이는데. 근데 이거 백날 해봐야 돈 못 법니다. 그럼 돈을 어떻게 버느냐? 아까 첫 화면에서 플리토 아케이드를 클릭하면 됩니다. 재밌는 미션 도전하고 포인트 쌓기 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서 번역, 검수, 받아쓰기 등 다양한 언어 문제를 풀고요. 포인트는 플리토 스토어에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Speaking 미션이 있고 리스닝 미션이 있네요. 이미지 촬영하고 포인트 받는 게 있고요. 대화하고 포인트 받는 것도 있네요. 자, 뭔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네요. 일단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Speaking 미션 클릭해볼게요. 스피토의 speaking 미션? 이 녹색 돼지 개구리 같은 아이가 스피토인가봐요. 창의력 있는 문장을 만들어 유창한 말솜씨의 스피토를 만들어 달라네요. 스피토를 터치해서 깨울게요. 스피토 눈 떴다. 참여하기 누를게요. 반가워요. 저는 스피토예요. 새로운 문장을 자주 만들다 보면 언어 구사력이 좋아진대요. 저를 도와주실래요? 도와줄게. 도움을 주신다니 감사해요. 문장은 제가 드리는 상황과 키워드를 조합하여 만들어주시면 돼요. 저는 한국어만 이해할 수 있어요. 모국어를 다시 한번 확인해주세요. 한국어 문장을 녹음해줄게. 시작 버튼 누르세요. 출생연도, 성별, 언어를 알려달라네요. 천구백팔십육 남성 수도권. 자, 이제 문제 시작입니다. 주어진 상황을 상상하고 키워드가 포함된 문장을 만들어주세요. 연인과 대화 중인 상황인데 방학이라는 단어와 질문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문장을 만들라네요. 녹음 시작 버튼을 누르고 핸드폰에 갖다 대고 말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어려운데? 내가 상상력이 부족한가? 챗지피티한테 물어볼게요. 연인 사이의 대화야. 키워드 방학과 질문을 넣어서 짧은 문장을 만들어줘. 방학 때 뭐 할 계획이야? 글쎄, 좋은 질문인데 아직 고민 중이야. 아, 나 이렇게 쉬운 거였냐? 핸드폰에 대고 문장을 읽어주면 끝입니다. 다음 문제. 상황은 조부모님과 대화 중. 키워드 팔월과 세탁기. 야, 이거 무슨 게임 같기도 하고 재밌는데? 할머니, 세탁기가 고장이 난 것 같은데 팔월 가기 전에 하나 사드릴게요. 와, 깔끔하다. 나 칭찬해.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되는 거예요. 백오십 포인트 쌓였네요. 랜덤 선물도 있네요. 선물 받기 클릭. 짠, 당첨되었대요. 뭐야, 랜덤 선물이 겨우 일 포인트야? 이 별은 뭐지? 뭔가 있겠지만 별 기대는 안 되네요. 별이 별 기대가 안 돼. 라임이 쇼미급인데. 자, 이번엔 리스닝 미션 해볼게요. 토익 listening 엘씨도 아니고 뭔 리스닝인지 상당히 궁금하네요. 이번에는 리토라는 친구네요. 이 친구들은 죄다 잠을 자고 있네요. 터치해서 깨워볼게요. 아이고, 리토는 코랑 입이 없구나. 너의 눈, 코, 참여하기 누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저는 리토라고 해요. 반가워 리토. 어떤 말도 정확히 알아듣는 리토가 되고 싶어요. 받아쓰기를 잘하면 듣기 능력이 좋아진대요. 저희 받아쓰기를 도와주실래요? 좋아. 어떻게 도우면 될까? 도움을 주신다니 감사해요. 그럼 저와 함께 튜토리얼을 진행해주세요. 시작 버튼 클릭할게요. 다음 음성을 듣고 리토가 정확하게 받아썼는지 확인해주세요. 플레이 버튼 누르니까 음성이 나옵니다. 천만에요. 더 도와드릴 게 있나요? 이 음성을 듣고 리토가 정확히 받아쓰기를 했네요. 정확하다고 피드백을 주겠습니다. 그렇다면 화자의 의도는 무엇인가요? 화자? 왜 이렇게 어려운 말을 써? 지화자 좋다. 정답은 질문입니다. 피드백 완료 버튼을 누릅니다. 또 음성을 들어볼게요. 음성에서 역도 경기라고 했는데 리토는 테니스 경기라고 잘못 받아 적었네요. 정확하지 않다고 답변할게요. 문장을 맞게 수정하라고 하네요. 올바르게 수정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플리토는 저희를 이용해서 에이아이를 학습시키는 것 같습니다. 겨우 쥐꼬리만큼 포인트 주고 날로 먹으려고 하네. 그래도 좀 게임 같고 재밌어서 봐준다. 이거 말고 이미지를 촬영하고 포인트 받을 수도 있습니다. 가게 간판, 표지판, 메뉴, 잡지 커버 이런 사진 올리면 돼요. 아, 근데 이거 이제 다 했는데 저놈의 팀장은 왜 이제서야 저녁을 시키자고 하지? 하... 다음 영상은 팀장을 칼퇴시킬 수 있도록 팀장이 혹할 만한 퇴근 후 부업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